여러분들께 너무 놀랐어요. 정말 최고였어요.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답다. 정말 아름다워. 이제 어떤 천사가 언급해 주셨을지.
천사다, 천사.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누굽니까?
Wish you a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조용히 있다가. 아니, 이런 악마의 게임을 만들어요?
나오세요! 신발 벗어도 돼요?
왜요?
<laughs> 토하고 마시고 토하고 마시고. 그 다음날 손 넘어면 손에다 뽀뽀하겠어요. <laughs> 내가 이제 결혼해서 그런가.
아하.
나 좋아했구나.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신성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예뻐지는 쇼핑몰 소녀나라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입시미술교육 전문 CNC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대한민국 화덕치킨 화루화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건강한 피부의 시작 NSD 화장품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